안녕하세요. 스터디온 이성원입니다. 제가 최근에 수학 교재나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커리큘럼에 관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고 계신데요. 그 질문에 제가 댓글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기도 하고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 이런 질문 중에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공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오늘 질문을 주신 분은 제가 지난번에 굉장히 반가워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실제로 수학을 공부하고 계신 그런 학생분이어서 제가 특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분께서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그 질문의 내용은 제가 예전에 내신을 대비하는, 즉 내신 공부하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에 유형별 문제를 반복해서 풀 때에는 시간을 정해놓고 훈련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께서 그렇게 훈련하기에 적합한 교재를 혹시 추천해 줄 수 있는지, 그리고 그렇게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조언을 부탁드린다라는 그런 내용의 질문이었습니다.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던 이유에 대해서 잠깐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학교에서 보게 되는 내신 시험은 중학교 때와는 다르게 고등학교는 굉장히 부족한 시간 속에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출제된 문제를 전부 다 풀 수 있는 충분한 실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부족해서 100점이 아닌 90점 정도가 아니라 80점, 70점을 맞는 그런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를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는 훈련을 하시라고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인데요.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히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고등학교, 보통 일반적인 고등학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고등학교 내신 시험 문제의 70%에서 80% 정도는 쎈과 같은, 쎈의 B단계와 같은 유형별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0%에서 30% 정도는 유형별 문제를 조금 더 까다롭게 변형했거나 아니면 심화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시험에서 고득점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일단 70%에서 80%에 달하는 유형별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서 거기서 아낀 시간을 심화 문제를 푸는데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느냐라는 어떤 변수 중에는 바로 그 아낀 시간을 얼마나 많이 확보해서 심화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는지, 거기에서 판가름이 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려운 문제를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아무래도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겠죠. 더더군다나 이 문제 전부를 풀 수 있는 실력을 갖춘 학생이라면 시간만 충분하다면 자신의 점수를 올릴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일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렇게 유형별 문제의 반복 훈련을 할 때에는 시간을 정해서 푸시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50분 동안에 20문제 남짓을 보는 학교 시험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계산하면 한 문제당 2분 30초라는 시간이 나옵니다. 근데 당연히 우리는 최대한 시간을 아껴서 거기서 확보한 시간을 심화 문제를 푸는 데 사용하기로 했으니까 2분 30초가 걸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2분 30초를 목표로 하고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2분, 그리고 그 다음은 저는 한 문제당 1분 40초에서 50초 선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아마도 시간의 부족함을 느끼는 게 예전과는 확연히 달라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간을 정해서 푸는 훈련을 할 때에는 다짜고짜 쎈 수학을 처음 풀 때부터 이렇게 하시면 당연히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개념서를 보고 나서 유형 문제집을 처음 풀 때에는 아직은 익숙하지 않고 막히는 문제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때에는 시간의 제한이 없이 일단은 문제를 꼼꼼히 풀고 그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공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까지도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뛰어난 학생들은 두 번째부터는 벌써 문제를 잘 풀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보통의 학생들은 두 번째까지도 아직은 버벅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은 한 세 번째 반복할 때부터는 한 문제당 2분 30초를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은 2분, 그 다음은 1분 50초, 그 다음은 1분 40초 정도로 잡아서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근데 이때 한 문제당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것은 굉장히 번거롭기도 하고요. 그리고 B단계 유형 문제들은 유형에 따라서 쉬운 유형도 있고 조금 어려운 유형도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다 2분 또는 1분 40초씩 컷을 해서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기에 조금 힘든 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를 적어도 저는 한 30문제나 한 40문제 정도를 한 문제당 2분 또는 1분 40초 이렇게 계산을 해서 총 시간을 정해 놓은 뒤에 3, 40문제를 쭉 푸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무래도 시험 시간에도 우리는 1번부터 마지막 20번까지를 50분 동안 끊임없이 보기 때문에 평소에도 이렇게 그 집중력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방식으로 공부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질문에 대한 답변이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내용은 앞으로 고등학교 가서 내신 시험을 준비하는 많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제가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고요. 앞으로도 혹시 이렇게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또 구체적인 설명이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